자, 어제는 이제 솔로몬의 성전 건축이 완성됐고, 또 오늘 칠 장에서는 성전 건축을 칠 년 동안 짓고 왕궁은 이제 십삼 년 동안 짓는 그런 장면. 그래서 전부를 완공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게 되는데요. 이 궁전은 성전과 같은 이제 위치에서 예, 지어지게 되는데 같은 뜰 안에 있었고요. 다섯 채의 복합 건물로 이루어지는 내용들을 이렇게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오늘 이 절부터 오 절에 보면 왕궁을 어떻게 지었는지, 그가 레마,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백 규빗이에요. 요즘 규모로 보면 뭐 큰 건 아닌데 성전에 비하면 이제 커지는 것. 그래서 우리 한 규빗이 이거니까 백 규빗인 이 거리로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니까 뭐 크다고는 할 수 없는데, 그 솔로몬 다윗의 그 성전을 가보면 처음에 다윗 성전 터를 보면 굉장히 실망하는데, 어, 상상 속에 굉장히 큰 성을 <laughs> 생각했다가 이스라엘 가서 요 조그마한 게 다윗의 성이다 하면 어, 너무 실망해. 예, 그 규모로 보면 그렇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거기가 시온산이 시작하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참 우리 하나님 다윗을 정말 사랑하셨구나. 그래서 요 조그마한데 어, 늘 다윗을 높이시고 인도하시고 어, 그랬구나라는 사실을 이렇게 깨닫습니다. 근데 거기에 비하면 어, 솔로몬의 성전은, 왕궁은 굉장히 규모가 큰 거지만 우리로 생각하면 그다지 큰 거는 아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너비가 또 오십 규빗, 높이가 삼십 규빗, 백향목 기둥이 네 줄이요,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고, 또 삼 절 사 절에 보면 기둥 위에 들보 사십오 개를 백향목으로 덮었는데 들보는 한 줄에 열다섯이요, 또 창틀이 세 줄이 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어 있고 모든 문과 문설주를 다 큰 나무로 네모지게 만들었는데 창과 창이 세 층으로 서로 마주대어 있다. 그래서 솔로몬이 백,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용해서 궁전을 지었고, 이 궁전의 규모, 길이, 폭에 있어서 성전의 정확히 두 배, 네, 구조는 네 줄로 세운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를 놓고 백향목 판자로 덮어서 창문이 서로 마주보게 이렇게 이제 대칭이 되는 거죠. 서로 대칭이 돼도 그렇게 했고, 또 주랑, 우리로 보면 이제 가운데 기둥이 있는데 이제 주랑입니다. 그래서 그래서 육 절에 보면 또 주랑을 세워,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 길이가 오십 규빗이요 넓이가 삼십 규빗이요, 또 기둥 앞에는 한 주랑이 있고 또 그 앞에 기둥과 섬돌이 있었으며, 예, 주랑, 아, 그, 아, 이게 아니라 그 옛날 건물도 보면 이렇게 복도처럼 쭉 돼 있는 거죠. 예, 바로 그거, 그게 주랑입니다. 예, 그래서 어, 쭉 이렇게 나오면 옆에 쭉, 예, 그런 이제 그 그림들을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아, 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어, 그 주랑도 한 반, 왕궁의 한 반 정도 규모 되는 그런 사이즈가 보면 그렇게 에, 되기도 하고요. 또 보좌의 주랑이라고 해서 칠 절에 보면 또 심판하기 위하여 보좌의 주랑 곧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라고 그래서 백성을 다스리고 또 심판하기 위한 그런 건물도 따로 이렇게 지었는데, 이것은 이제 그 상아에 정금을 입혀 만든 화려한 보좌와 여섯 층계 열두 사자상이 있었는데, 이곳에서 이제 왕이 업무를 수행하고 백성을 재판하도록 했던 그런, 그런 시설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까지 참 좋았는데 이제 왕비들을 위한 <laughs> 왕과 왕비들을 위한 이제 궁들을 이제 짓기 시작하는 게 팔 절부터 십이 절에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솔로몬은 업무실인 보좌의 주랑 뒤편에 자신이 거처할 궁을 짓고 이것들은 이것과 같은 궁전을 왕비들로 맞아들인 그 바로의 딸, 딸에게 지어주는 그런 장면들이 있는데, 어, 이 애굽에서 왔습니다. 아내가 뭐 정치적인 전략적인 것도 있겠지만 어, 솔로몬의 왕궁을 성전보다 더 오래 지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어, 이집트 가면 뭐 그 규모가 얼마나 큽니까? 뭐 기원전에 있었던 그 모든 것도 입이 떡 벌어지는 그런 규모인 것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, 이제 그런 나라에서 왕비를 데려왔으니까 또 뭐 사위로서 뭐 그 장인들의 <laughs> 나라에 기가 안 죽으려고 얼마나 무리를 했겠습니까? 이제 상상이 되십니까? 그렇게 되면 또 거대한 제국에서 아내를 맞이했으니까 그 아내를 위해서 맞이하는 그 집들을 어떻게 지었을까? 그런데 정신을 이제 더 쓴 거죠. 네. 그래서 사실은 이런 부분들이 솔로몬의 왕국이 이제 기울어지는 그런 내용들이 되는데, 어, 이, 이 교만과 욕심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, 예, 그래서 왕궁을 위한 건축 준비가 참 그 잘 돼서 또 잘 짓는 바람에 성전부, 성전은 십칠 년에 또 왕궁 건축은 십삼 년이라고 하지만 이 성전에 비해서 솔로몬의 왕국 규모가 훨씬 컸고요. 또 바로의 딸을 왕비로 맞이한 것과 또 연관이 있어요.
그래서 어, 결국은 이것이 어, 백성들이 이십 년 동안 건축에만 매달렸다 생각해 보세요. 굉장히 이제 여기에 초점을 두고 뭐 성전 같으면 금을 입혀야 되고 뭐 이런 그런 부분 속에서 솔로몬이 죽었을 때 르호보암이 왕이 올랐을 때 북쪽 지파들이 르호보암을 찾아오잖아요. 그래서 솔로몬이 부과했던 고역과라고 돼 있어요. 그 고역이 뭐냐, 바로 이런 일들이. 건물 짓는 일하고 너무 신경을 쓰고 고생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세금을 가볍게 해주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라고 역대상 십이 장 사 절에 얘기하는데, 르호보암은 멍에를 더 무겁게 하라고 그 젊은 측근들의 측사들의 그 강경책을 조언을 받아서 결국 나라가 분열되는 일을 맞이하게 되는데, 그 노역, 바로 이런 일이 그 백성들이 얼마나 힘을 썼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또 바로의 딸을 왕비로 맞이한 이 모든 것들이 솔로몬이 그녀의 환심을 사고 애굽과의 동맹을 통해 나라의 안전을 유지하려는 정치적인 마음도 있었지만, 그러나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되는 그 백성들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왕에게 이런 통치를 정말 국제적인 정세 속에 의지하기 시작하는 그 기틀이 솔로몬으로부터 시작됐다고 하면 여러분 기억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십 년에 거쳐서 지속된 건축 사업으로 인해서 왕궁, 화려한 왕궁을 소유하고 또 애굽과의 동맹을 통해서 인간적인 어떤 계산들이 그 교만과 욕심으로 자리 잡음으로써 솔로몬이 참 지혜가 나중에는 무너지는 그 후반 부분에 보면, 그러다 보니까 솔로몬이 받은 그 지혜가 흐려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우리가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셨을 때, 거룩한 마음을 주셨을 때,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 그 지혜가 더 돋보이는 거지, 어, 아무리 하나님께서 꿈속에 나타나셔서 그에게 지혜를 주셨다 하더라도 계속해서 교만과 또 욕심들이 자라면 그 지혜가 유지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아굴이라고 하는 그 시인은 잠언 삼십 장 팔 절부터 구 절에 보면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소서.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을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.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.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다 라고 고백했는데, 여기 보니까 솔로몬은 이제 부에도 너무 부해지는 그런 권력도 갖고 또 부도 갖고 또 하는 일들에서 이제 정치적인 욕심까지 또 아내에 대한 욕심까지도 있게 되는 것이 정말 오늘 솔로몬이 오래가 어, 그의 마지막의 인생이 참 힘들었구나. 그나마 아버지 다윗으로 인한 하나님의 은총이 그에게 부어졌지만 오늘 왕궁 건축의 후반부에서 애굽으로부터 맞이한 그 왕비를 위하여 또 왕을, 왕궁을 짓는 그 모습들, 그것도 정성으로 짓고 크게 짓는 그 모습을 통해서 참 겸손해야겠구나. 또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도 함께 같이 기도할 그런 내용은, 우리는 성전이 지어지고 성전 지어진 그 자리에 그 옆에 이제 왕궁이 같이 지어지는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성령이 거하시는 우리도 성전이고, 그러므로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삼는 그 성전다운 삶을 살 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게 되는 거고, 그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을 때 하나님 보시기에 영광스럽게 살게 되는 건데, 그 영광이 이제 쇠퇴하게 되는 것이 오늘 솔로몬의 그 마지막에서 우리가 이제 살펴볼 그런 마음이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오늘 이 교훈들을 붙들고 우리 함께 같이 좀 기도하기 원합니다. 첫 번째.